자, 구백사십오 번입니다. A, B, C, D 네 사람이 각각 책 한 권씩을 가지고 와서 바꾸어 읽기로 했다. 자신이 가지고 온 책은 자신이 읽지 않도록 책을 바꾸는 경우의 수는? 자, 요거는 경우의 수를 잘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 자, 자, A가 B를 읽거나 C를 읽거나 D를 읽을 수 있죠. 이때 이제 B가 읽는 수와 책과 C가 읽는 책과 D가 읽는 책을 구분해 보겠습니다. 자, A가 B를 읽었을 때 B는 A를 읽거나 C를 읽거나 D를 읽을 수 있어요. 자, 그럼 B가 A를 읽었을 때 남은 책이 C, D입니다. 근데 C가 C를 못 읽잖아요. 그러니까 D, C 이렇게 돼야 돼요. 자, A가 B 읽었을 때 B가 C 읽었, C를 읽으면 A, D가 남죠. 근데 여기 이제 D가 못 들어가요. 여기 D가. 얘가 A가 되고 얘가 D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요런 경우는 남는 게 A, C가 남는데 여기 C가 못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A, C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예요. 자, A가 C를 읽었을 때 B는 B를 못 읽잖아요. A 아니면 D를 읽어야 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A가 C를 읽고 B가 A를 읽었을 때 남은 게, 자, B, D가 남죠. B, D. 근데 여기 D가 못 들어가요. 자기 책 읽으면 안 되니까. 그럼 D가 여기, B가 여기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C, A가 C를 읽고 B가 D를 읽었을 때 남은 게 어, A, B가 남죠. 그럼 이때는 이제 A, B도 가능하고 B, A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이게 또 세 가지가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보면 이제 D도 이제 같을 거예요. 자, A가 D를 읽었을 때 B가 B를 못 읽으니까 A 아니면 C가 됩니다. 자, A가 C를 읽었을 때 <clears throat> 남은 책이 B, C예요. 근데 여기 C가 못 들어가니까 B, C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. 자, 근데 B가 C를 읽었을 때 남은 게 A, B입니다. 그러면 A, B가 돼도 되고 B, A가 돼도 되죠. 자, 여기 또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 해서 요건 아니에요. 자, 총 아홉 가지가 됩니다. 자, 이거는 외워두시면 좋습니다. 네 명일 때는 아홉 가지.